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비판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사전적 정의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상이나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이다. 딱 판단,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것. 여기서 이제 이 단어 두 가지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판단과 지적이라는 단어가 좀 뭔가 이렇게 긍정적인 단어는 아닌 것처럼 다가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모든 비판이 다 좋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비판도 필요하죠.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요. 사람이 비판을 할 때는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도 객관적일 수가 없습니다. 주관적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내 판단이 상대방의 잘못된 점을 지적할 때는 주관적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기분을 분명히 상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주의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제가 만약에 누군가를 비판을 한다면 그 사람도 저를 비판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제가 자격이 있냐 한다면 사실 저 자격이 없거든요. 누군가를 이렇게 고쳐줄 수 있는 자격이 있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남을 헤아릴 때는 자신도 그 헤아림을 받을 각오를 하는 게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상대방도 저를 비판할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각오하지 않고 비판을 하게 됐을 때는 나도 그런 각오를 해야 된다라는 걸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어떤가요? 이렇게 생각하나요? 각오를 하고 <laughs> 비판받을 각오를 하고 비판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비판부터 하고 볼까요? 대부분은 그냥 비판부터 하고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적하고 싶어서 안달이 날 만큼 남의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참 우리 눈에는 쉽게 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잘못, 자기 자신의 잘못을 잘 보지 못하는 그런, 우리는 그런 악한 본성을 늘 안에 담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남의 잘못은 크게 보이고 내 잘못은 작게 보이는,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냉정하게 대하는 그런 아주 악한 본성이 우리의 본성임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니, 네 눈 속에 나무 들보가 박혀 있는데, 과장법이긴 하죠. 어떻게 사람 눈에 들보가 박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만큼 사실 눈을 가려서 도저히 앞을 볼 수 없을 만큼 큰 들보가 내 눈에 박혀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 눈에 티를 빼주냐는 거예요. 보이지가 않는데. 그게 얼마나 우스운 일이냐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사실 티를 볼 수 없는 심각한 상태에 있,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나는 그럴 수 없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되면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그래서 칠 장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 눈에 들보를 빼야만 티를 빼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 눈 속에 들보를 그대로 둔 채로 티를 빼줄 수가 없다라는 걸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죠. 형제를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필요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런데 뭘 주의해야 되냐면 내가 먼저 나 자신을 살펴보고 나의 잘못된 부분을 고친 후에 형제를 다시 보라는 겁니다. 아니, 내가 잘못되어 있는데 나도, 나도 똑같은 것을 아니면 더 심한 것을 하고 있으면서도 내 잘못은 전혀 살펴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한다면 여러분, 그게 그 사람이 듣고 고칠까요? <laughs> 아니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 그러면 정말 관계가 망가집니다. 정말 관계가 망가지죠. 교회 안에서 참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건 지금 형제에게 얘기하고 있는 걸 보면 그냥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형제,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피로 맺어진 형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영적인 예수의 피로 맺어진 형제들에게도 똑같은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니, 내가 잘못하고 있, 있는 걸 나는 괜찮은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한다면 여러분, 그게 정말 제대로 그 귀에 들리기나 할까요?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흔하게 하는 잘못이죠. 새겨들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후에 이제 이어지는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그러니까 거룩한 것, 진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겠죠. 근데 이 예수님의 이 앞선 이 말씀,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오 장부터 살펴보고 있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 이어지는 이 말씀이 누구에게 들리지 않냐면 이 말씀을 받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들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개와 돼지에게 여러분 뭐 진주를 주고 거룩한 것을 준다고 했을 때 그걸 아, 너무 귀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죠. 이걸 왜 주냐 그러면서 이걸 준 사람을 상하게 하려고 달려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이런 사람들에게는 사실 얘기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나 자신을 살펴보고 얘기하는 것조차도 너무나 비판하는 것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제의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으려고 해도 아예 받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말조차도 하지 말라, 그렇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요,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유명한 기도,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런 기도이죠. 지난번에 누가복음 그 십일 장 말씀에서 말씀을 제가 전한 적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그때 그 설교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망각은 축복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데 그 말씀을 제가 왜 지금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또 한번 반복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요. 다른 부분을 생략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이거, 이거 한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지금 좋은 것 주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무엇이었나요, 여러분? 네. 누가복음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 이 좋은 것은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얻어내는 게 물질적인 거나 우리의 마음속에 간절한 소원이나 뭐 이런 필요하죠. 그러나 어, 그런 것은 지속적으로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건 정말 지속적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건 그냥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한 번이라도 우리의 마음속에서 떠나보내지 아니하고 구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누구십니까? 바로 예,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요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이 부분이 정말 고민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가지고 계신 성경을 보면 우리가 칠 장 육 절까지 읽고 십이 절로 가면은 되게 매끄러울 것 같아요. 그렇죠? 십이 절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러니까 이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라. 그리고 또 여기서도 십이 절에서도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이 이렇게 이어지면 좋겠는데 그 중간에 이 말씀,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이 끼어 있는 게 좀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왜 그 기도가 그 사이에 들어가 있을까? 사실 마태복음에 빠져 있었지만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주신 좋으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만 내 눈에 들보를 빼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줄 수가 있는 거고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남을 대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통치하셔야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려고 하는 그런 선한 마음이 우리 마음에 정말 생길까요? 여러분, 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우린 못합니다, 사실. 그렇다면 언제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기도로 시작하지 않고 오늘도 기도 없이 하루를 시작한다면, 오늘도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완, 온전히 통치해 주시고 다스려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생각 안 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우리는 살아낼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함으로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좋은 것, 성령님을 차고 넘치도록 우리 안에 채워주셔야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못된 본성을 다스려 주시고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누가 모릅니까, 여러분? 다 알죠. 그런 도덕 귀에 못이 박히도록 우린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할 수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산다는 것은요, 내 힘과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나의 비뚤어진 본성으로 살아내는 삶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기도할 때 오시는 성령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아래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 수밖에 없거든요. 세상 사람들의 그 삶의 방식을 오히려 오히려 부러워하기까지 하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기도한다면, 우리가 오늘 기도하고 세상으로 나가면, 오늘 우리가 기도하, 기도하는 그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성령님이 내 안에 가득 찬 채로 세상에 나가면 사람들이 정말 그때 이제 우리를 다시 보게 되는 겁니다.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삶은 성령님이 통치하셔서 다스리시는 삶은 차원이 다른 삶이거든요. 이 세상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똑같은 삶의 방식이 아니라요, 볼 수 없었던, 그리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삶의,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살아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도 그 모습을 보면은 야, 저렇게도 살 수 있구나 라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겠죠. 여러분, 그게 우리가 오늘 우리가 처한 삶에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아주 조그마한 것이지만 그러나 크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렇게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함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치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아름답고 귀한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